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자신감을 잃어가시죠? 아무래도 기억력이 점점점 떨어져서 깜빡깜빡하는 경우도 많아지고요. A라고 생각했는데 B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차에서 짐을 빼려고 하는데 차키 대신에 TV 리모컨을 들고 나온다든지, 화장실에서 살짝 미끄러졌는데 예전 같으면 그냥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이러고 끝났을 일을 허리가 삐끗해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신세가 되고, 예전에는 번쩍 들었던 물건들인데 이제는 힘이 붙여서 들지도 못하게 될 때, 아, 내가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를 많이 느끼시게 되고요. 자신감을 상실하게 되고, 심지어는요 우울증까지 나타나게 되는 게 노화의 증거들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나이가 들어도 열심히만 하면은요 최소 오 년은 젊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노년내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의사분께서는요 한 강연에서 뇌와 근육을 지키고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저속 노화 식단과 생활습관이 따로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항노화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이분은요 저속 노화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더라고요. 항노화는 노화를 막는 개념이라고 한다면요, 저속 노화는 노화의 속도를 줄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노화는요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저속 노화 또는 노화 지연이라는 표현이 더 맞는 표현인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분 강연 내용을 좀 소개하면서 저의 의견을 조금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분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요, 현재 현대아산병원 노년내과 의사시고요, 노인 복합질환을 전문으로 보시는 분이십니다. 소개해드린 대로요, 노화와 노인성 질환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다양한 연구를 하시는 분이신데요. 이분 강연 내용을 전해드리자면 노화 속도에는 식사와 수면, 그리고 운동과 스트레스 등이 모두 거미줄처럼 얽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최근 한국 사람들의 생활 습관이 굉장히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전개되어져 있어서 걱정이 크다라고 하십니다. 이분이 말씀하시는 대표적인 생활 습관으로는요, 식습관을 비롯하여서 저속 노화 습관의 선순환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주장하시는데요. 결국 노화를 느리게 하는 식사라는 것은요, 절식을 비롯하여서 대사 과잉 감소와 깊은 연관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의학계에서는 사십여 년 동안 연구를 통해서 편안하게 절식하면서도 항노화 유전자를 활성화할 수 있는 결론에 거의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식 식단을 활용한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저속 노화 식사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일명 한국식 마인드 식사법입니다. 마인드 식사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특별한 것이 아니라요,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식이요법에 고혈압 치료 식이인 대시 식이요법을 합친 개념인데요. 가공식품은 줄이고 통곡물과 단백질 섭취량을 균형 있게 조절한 지중해식 식사와 고혈압 치료 식사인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피하고 통곡물과 콩, 채소, 베리류, 견과류, 가금류와 생선, 올리브 오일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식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식사들은요, 혈당 지수를 느리게 올리는 것이 핵심인 것인데요. 사실 이런 식이요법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식이요법인데요. 한국식 마인드 식사법의 주요 원칙은요, 크게 여섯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통곡물과 콩, 견과류를 통해 주요한 영양소를 섭취하기. 두 번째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기. 세 번째는 기름 종류는 올리브 오일을 주로 사용하기. 네 번째로는 육류는 가급적 생선과 가금류로 대처하고 붉은 고기와 가공육우, 그리고 치즈 등은 조금만 섭취하기입니다. 그리고 튀김, 과자, 탄산음료 등을 통한 단순당과 정제곡물 섭취는 줄이고요. 술은 하루에 와인 한 잔 정도까지 절주하시는 것 등입니다. 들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많이 들어보셨던 이야기시죠? 이 중에서도 한식의 주식인 흰쌀밥을 콩을 많이 넣은 잡곡밥으로 바꾸는 방법을 강조했는데요. 정제곡물인 백미를 현미라든지 귀리 등의 통곡물과 잡곡으로 바꾸어서 혈당을 느리게 올리면서 콩을 추가해서요, 건강한 단백질의 섭취율을 크게 늘리는 것이 좋다라고 하면서 콩의 종류로는 마인드 식사법에서 자주 소개하고 있는 렌틸콩이나 병아리콩뿐만 아니라 한식에 자주 사용하는 강낭콩이나 완두콩, 서리태, 검은콩 모두 상관없고요. 콩을 통해서 노화 속도를 빠르게 하는 동물성 육류 소비를 자연스럽게 줄이면서도요, 단백질 섭취량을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요, 근육량이 쉽게 줄어드는 육십 세 이후의 노년기부터는요, 육류 섭취를 줄이지 않는 상태에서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지방을 함유한 호르몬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튀김과 과자류를 자제하고, 튀김은 일주일에 일 회 이하, 과자는 일 회에 삼십 그램 이하로 일주일에 사 회까지는 먹을 수 있고요. 트랜스 지방을 포함한 이들 식품들은요, 몸에 염증 작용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형성하기 때문에요, 똑같은 양을 먹더라도 혈당을 더 많이, 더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몇 가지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요, 첫 번째, 올리브 오일 이야기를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는 서양에서 올리브 오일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어서 논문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저는 올리브 오일 대신에요, 들기름을 적절히 잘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리는 편인데요. 올리브 오일에 비해서 오메가쓰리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요. 그 밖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 불포화 지방산이 엄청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산패 우려가 있기 때문에요, 들기름 팔에 참기름 이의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에 있어서도 콩 단백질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콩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에요, 아무리 많이 먹는다고 해서 단백질로서의 역할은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류 단백질인 완전 단백질 형태로 먹거나 아니면 다양한 식물성 단백질을 혼합해서 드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아직도 육류는 건강에 나쁘고 식물성은 건강에 좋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영양학자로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골고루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만 드시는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관건인 것이죠. 식물성 식품도 많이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농담처럼 하는 이야기가 있죠. 소나 코끼리도 채소만 먹었는데 저렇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이야기 말고도요, 영양제 대신에 채소와 과일 섭취를 늘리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좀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싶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양제를 사서 먹는 것이 현실인데 너무 이상적인 부분으로 이야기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현실적으로 과일과 채소 섭취가 부족하시다라고 한다면요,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라도 보충하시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노화 습관을 지니게 되면 이십 대에서는 일 년에 최대 이 점 오 배 빠르게 노화가 가속되고요. 이렇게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는요, 사망 가능성은 사 점 오 배, 치매 위험도도 삼 점 오 배, 낙상 가능성 및 간병 필요성은 열한 배까지 높아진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에요, 건강한 저속 노화 습관을 통해서 노화 속도를 두 배까지도 늦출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쌀밥 대신에 콩을 넣은 잡곡밥을 드셔라. 그 이유는 결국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시는 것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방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올리브유를 많이 사용하라고 하셨지만 저는 들기름을 추천드리고요. 기름진 음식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채소와 과일을 섭취를 늘리고 육류 섭취는 줄이되 생선과 가금류로 대처하고 적절한 운동과 수면의 질을 높게 한다면 노화 속도를 최대 두 배 이상 느리게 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육십 세든 팔십 세든 상관없이요, 시작하는 날로부터 노화 속도를 줄이는 방법이고요. 뇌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으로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내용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제가 여러 번 강조해 드렸던 고른 영양소 섭취와 소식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